샬롬, 오늘도 행복한 금요일이 찾아왔어요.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오늘도 주님께 감사드리며 오늘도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오늘 8월 18일 금요일 자비의 마음과 지혜를 구하라. 열왕기상 3장 16절에서 28절 말씀. 그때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한 여자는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에 사는데 내가 그와 함께 집에 있으며 해산하였더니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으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뉘었나이다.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젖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하매 다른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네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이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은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논쟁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하고 또 이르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왕이 이르되 산 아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그 산 아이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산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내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왕이 대답하되 이르되 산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이라 하매 온 이스라엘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아멘. 약한 자를 귀히 여기라. 솔로몬을 찾아온 두 여인은 한 아이를 두고 서로 자신이 친모라고 주장합니다. 두 여인은 창기로 사회에서 가장 업신여김을 받는 자이었기에 솔로몬 또한 무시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두 여인에게 귀를 기울이고 직접 문제를 해결해 주었습니다. 솔로몬은 낮은 자들에게도 귀를 기울였습니다. 이 모습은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해 듣는 마음을 간구한 솔로몬에게 신실하게 응답하셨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나보다 약한 이웃을 업신여기지 말고 더욱 잘 살피고 돌봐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마음을 기뻐하시며 그런 일을 감당할 때 능히 해낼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하늘의 지혜로 하나님을 드러내라. 두 여인의 송사는 판결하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증인이 한 사람도 없었으며 두 사람이 출산한 날짜도 비슷하여 아이의 성장 상태로 판별할 수도 없었습니다. 오직 여인들과 하나님만이 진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때 솔로몬은 칼로 아이를 둘로 나누라는 황당한 판결을 내립니다. 그러자 두 여인의 반응이 극명하게 다르게 나타나 진위가 가려졌습니다. 성경은 이 지혜로운 판결로 인해 온 이스라엘이 솔로몬을 두려워했다고 말합니다. 솔로몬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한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이 드러나십니다. 하늘의 지혜를 구하고 지혜로운 판단과 행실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네, 오늘 본문 내용이 창기 두 여인이 솔로몬에게 와서 자기들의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찾아왔어요. 근데 이제 솔직히 솔로몬 입장에서는 이 창기 두 여인의 그런 사회적으로 업신여김을 받는 이 여인들의 판결을 무시할 수도 있는 상황인데, 솔로몬은 이 낮은 자들의 그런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이 문제를 지혜롭게 해결하는 내용이에요. 저도 생각해보면 뭔가 사회적으로 믿을 만한 사람들의 말은 제가 귀를 잘 기울였던 것 같고, 그렇지 않고 조금 못 믿어온 사람이거나 그런 조금 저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제가 귀를 기울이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모습을 다시 돌아보고 생각하면서, 아, 하나님이 그런 저의 모습을 좋아하시지 않겠구나. 오늘 또 이 말씀을 읽으면서 생각이 들었고, 솔로몬처럼 이 낮은 자들에게도 귀를 기울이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심을 저희 모두가 오늘도 이 말씀 보고, 그리고 항상 저희가 살면서 어떤 상황이든 한 영혼이 귀하다고 하셨는데 정말 그 귀한 영혼들을 만나게 해주심에 감사드리며, 오늘 저희를 이렇게 긍휼히 여기시고 저희의 죄를 사하여 주신 것처럼 저희도 한 영혼 한 영혼 대할 때 주님께 받은 그 긍휼의 마음을 남들에게도 베푸는 저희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말씀, 그리고 오늘 이 묵상하면서 생각난 또 성경 구절이 있는데 마태복음 5장 7절 말씀이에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이 팔복 중에 긍휼에 대한 말씀인데, 정말 이 성경에는 정말 저희를 향한 하나님의 그런 모든 마음과 정말 사랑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정말 긍휼을, 하나님의 긍휼을 정말 많이 받았는데, 저도 그 받은 긍휼을 살면서 여러 사람들에게 긍휼의 마음을 베풀 수 있도록 기도하려고 해요. 그래서 저희 오늘도 함께 주님의 마음을 품고 그리고 이번 한 주도 저희가 그 받은 사랑과 긍휼을 베풀며 하나님은 정말 공의로우시고 정의로우신 하나님이심을 생각하는 한 주 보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어제 또 한 군데 면접을 보러 갔는데 제가 이력서를 넣어서 이제 연락이 온 것은 아니고 먼저 연락이 와서 가게 된 곳이에요. 좀 의아해하면서 가긴 했는데 제가 그 곳에 이제 면접실에 회의실에 잠깐 앉아 있었는데 이 그 성경 그 말씀이 액자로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이었냐면 신명기 11장 14절 말씀이었는데 11장 14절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이 말씀이 저에게 딱 정말 크게 이렇게 딱 들어왔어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 너무 감사하다. 또 이렇게 면접을 보러 왔는데 이렇게 주님께서 또 귀한 말씀을 나한테 보게 해주시다니 하면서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때는 정말 저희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적당한 때에 그 모든 것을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시는 주님이심을 저희가 항상 말씀 믿고 주님을 의지하면서 모두가 경험하는 우리 되기를 바래요. 그래서 오늘의 기도는 약하고 낮은 자들에게도 귀 기울이고 보살피게 하시고 그런 마음을 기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소서. 그리고 곧 시작되는 주말 공의와 정의 그리고 사랑의 하나님을 드러내는 우리 삶 되게 하소서. 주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긍휼의 마음과 그리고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을 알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주님께 받은 그 많은 긍휼과 그 사랑의 마음을 저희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 그리고 주말 동안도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저희의 모든 삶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 살 수 있도록 주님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모든 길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맡겨드리오니 그 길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지도하시며 오늘도 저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그 모든 발걸음을 정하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